우수한 학생에 대해서 네. 어떠한 학생을 골라야만 좋은가 하는데 고심을 할 정도로 우수한 학생들이 모여오는 이런 학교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캘텍 연구소에서도 좀 연구 활동을 하신 걸로 아는데요.
그렇습니다. 캘텍이라고 하면은 막 세계적으로 유명한 학교입니다만은 학교 크기는 아, 학생 수가 한 천 명 정도로 작은 학교입니다만은 그 부설 연구소가 아, 미국의 항공우주국의 연구비를 받아서 아, 우주를 탐색하는 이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거기에 종사하는 직원들은 약 오천 명이나 되며 그 연구소 내에서는 그 헬리콥터가 두 대 있고 그리고 버스 노선이 세 개 있을 정도로 큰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네.
제가 거기서 주로 한 것은 우주선의 통신 계통을 연구하는 이런 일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세계적으로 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스웨덴의 한림원에 또 좀 회원으로 제가 일하시는 걸로 아는데요.
네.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그 저희 다행하게도 어, 마 스웨덴의 이 그 과학기술 그 한림원에서 저보고 어, 그 회원이 되어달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저 혼자 회원입니다만은 아, 거기서 하는 일은 주로 일 년에 한 번씩 아, 총회 때에 아, 세계 여러 나라의 이 석학들이 모여서 오늘 어, 현재 일어나고 있는 첨단 기술 분야를 논의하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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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렇게 그 학장님한테 실례를 무릅쓰고 개인적인 것을 물어본 것은 우리 고장의 시청자들이 우리 고장에 이렇게 훌륭한 대학이 마련되고 있는데 학장이, 새로 오신 학장이 어떤 분인가 좀 궁금하게 생각할 것 같아서 좀 실례를 무릅쓰고 여쭤봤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 한국과학기술대학이 어떠한 그 목적이라든가 취지로 설립이 됐는지 좀 들려주시죠.
네. 아, 저희 한국과학기술대학은 세계 일류의 이 이공대학으로 어, 발전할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땅도 협소하고 그리고 어, 이 자원도 어, 넉넉하지 못하기 때문에 과학기술 분야에 소질이 있는 이런 영재를 일찍이 발굴해서 이 사람들을 어, 교육을 함으로써 그 능력을 발휘하고 또 그럼으로써 어, 이 국제 경쟁 사회에서 우리도 남과 같이 이 어깨를 겨누고 어, 경쟁할 수 있는 이런 인재 양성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기술 어, 과학기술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 학교가 설립이 된 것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은 이러한 그 한국과학기술대학이 과연 예, 어떠한 대학인가, 내부적으로 말이죠. 이런 것을 좀 시청자에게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아, <clears throat> 저희 학교는 이 다른 백 개의 우리나라 대학과는 달리 아, 좀 더 운영을 선진국형으로 탄력성 있게 하기 위해서 특별한 법으로서 만들어진 이런 대학입니다.
네. 네. 네.
다시 말씀드려서 저희들 학교는 다른 대학이 고등학교 삼 학년 졸업한 사람 혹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는 사람이 입학을 지원할 수 있는데 반해서 과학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일, 이 학년의 재학생도 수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일반 학교에서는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하는 우수한 학생만이 이 학교에 지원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입학을 하고 난 다음에도 소위 말하는 무학년 무학과제로 해서 학년도 없고 학과도 없다 하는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네.
다시 말하자면 능력에 따라서 속진 교육을 할 수 있고 또 일단 들어와서 공부를 해봄으로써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 자기 적성에 맞는 분야를 골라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특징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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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지금 물론 올해는 지금 개교 준비 한창 바쁘지만은 앞으로 십 년 또는 이십 년 후에 한국과학기술대학의 그 위치가 어느 정도 될 것이냐, 과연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의 엠아이티 대학이라든가 이러한 수준까지 우리가 버금갈 수 있느냐 하는 그런 의문이 좀 들긴 드는데요. 학장님 어떻습니까?
네, 학장으로서는 마땅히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가 육이오 때에 참 폐허로부터 남이 부러워하는 개발도상국까지 도달한 제일 단계의 경제 발전을 온 국민이 힘을 모아서 이룩했습니다.
네.
지금 정부는 이 단계의 도약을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자면 선진국을 따라잡는 제이의 경제 도약을 하려고 온갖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학교는 제삼의 경제 도약, 다시 말하자면 지금까지는 과학기술을 외국에서 배우는 이런 입장이지만 앞으로는 우리가 개발한 과학기술을 외국에다가 줄 수 있는 그런 단계, 즉 우리 경제가 남보다도 앞서가는 제삼의 경제 발전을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역군이 여기에서 이루어지고 양성이 되고 또 그러한 과학기술이 이 학교를 중심한 대덕연구단지에서 개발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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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저도 차, 어, 여기 오기 전까지는 이러한 훌륭한 그 대학이 지금 이렇게 완공돼 가고 있다는 건 미처 몰랐습니다만은 이곳에 특별하게 세워진 그 배경이라고 할까요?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아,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서두에 말씀드린 좋은 환경, 이것이 첫째고, 또 그 다음에 이 아, 정부가 역점적으로 육성, 육성을 하고 있는 과학기술의 이 연구 단지로서 이 지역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것이 저희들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아마 아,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이 서울은 몰라도 대구 대덕단지라는 것은 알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좋은 예가 뭐냐면은 미국에서 그 실리콘밸리라고 하는 것이 이것이 이, 아, 현재 미국의 이 기술의 총본산이라고 알려져 있는 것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과학기술의 총본산이 바로 대전, 대전 대덕연구단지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에, 그렇다면 앞으로 이 지역, 이것은 뭐 좀 이 본론하고는 좀 어긋나는 얘기입니다만은 이 지역이 에, 어떠한 형태로 이 발전들이라고 보는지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좀 관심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막 그것은 저보다는 정부에 계시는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앞으로는 대전이 이 행정의 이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어, 막 신문기사에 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막 과학기술의 이 본산지 대전의 대덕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를 막 우리나라의 경제를 혹은 우리나라의 제품을 국제시장에서 어, 어, 이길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하는 과학기술의 발상지가 바로 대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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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학장님 음, 새로운 그 교수 진영과 또 에, 두뇌들이 집합하는 그 학생들, 이 가운데서 이십일 세기를 여는 우리나라의 그 두뇌들이 많이 나오도록 에, 많은 노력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과학기술대학의 그 개교 준비 때문에 요즘 한참 바쁘시리라고 보는데요. 예, 먼저 그 한국과학기술대학에 그 입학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의 그 자격은 어떻습니까?
예, 그 교육법에 의한 그 고등학교 졸업자는 물론이고, 어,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에게도 그 영재성이 인정되는 학생들한테는 우리가 그 응시 자격을 부여하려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시행 초기에는 현재 그 전국에 사 개의 과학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네.
이, 이 과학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에게 우선, 어, 영재성 있는 학생들에게만 응시 자격을 부여를 하고, 그다음에 현재 문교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속진교육과 조기졸업제가 정착이 되면은, 어, 모든 고등학교 일, 이 학년생들이, 어, 과학기술대학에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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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수한 두뇌들을 그 교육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또 교수진도 상당히 훌륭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이제 외국에서도 물론 초빙을 하겠습니다만은 이 교수 수준은 지금 어떻게 확보를 하고 또 어, 준비를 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죠.
교수진은 우선, 아, 물론 그, 물론 박사학위를 갖고 있다는 게 선결 조건이 되겠고, 그 학위만 갖고 있다고 해서 전부 잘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연구소라든지 또는 뭐 학교라든지, 그건 뭐 특히 우리가 이제 학문적으로 봤을 때는 그, 어, 구미제국보도를 우리가 좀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곳에서 한 삼, 사 년 동안 수련이 된 분들이 대개 이제 모셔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또 한편으로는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겠습니다만은, 어, 노벨상을 받으신 분이 좀 모셔오려고 학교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유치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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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들이 알기로는 또 일반적으로 중앙에 계신 교수진들 또 외국에 있는 분들이 예, 우리나라 서울도 아닌 지방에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는데 약간 그 회감 같은 것들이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 오시는 교수님들은 그런 생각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교수님이 굉장히 좋다고 그러대요. 근데 그런 예를 하나 들으면은 지금, 아, 일본 예를 들어서 좀 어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본의 동경대학하고 이제 경도대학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근데 노벨상을 받고 그런 사람들은 동경대학보다 경도대학이 많다고 합니다. 이유는 뭐냐면은, 아, 그 중심부에 있다 보면은 이리저리 일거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전념을 해서 교육과 연구에 몰두를 못 하는데 경도대학은 그런 것을 몰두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노벨 수상자가 많다고 그러는데 아마 우리 대학도 그런 이유에 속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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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도 보니까 주변 경관이 아주 조용하고 아, 학문에 전념할 수 있는 좋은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에, 교육 과정에서 무슨 특별하게 다른 일반 대학과 차이가 있다든가 할 수 있는 특징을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아, 학년이 없습니다.
아, 네, 네,
무학년, 무학과제를 택해서 학생의 능력과 재능에 따라서 능력이 있는 학생들은, 어, 속진 교육을 통해서 빨리 우리나라에서 요구하는 백사십 학점을 이수하면은 조기 졸업을 시켜서, 어, 조기 졸업을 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선 그 지금 보면은 학생들이 그 통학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소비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면하기 위해서 아, 희망하는 학생 전원에게는 기숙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기숙사비에 대해서는 무료이고, 그다음에 전학생들에게 수업료를 면제합니다.
아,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네,
또한 이제 그, 어, 뭐 성적이 아주 우수한 학생들에게는, 어, 수의 제한이 없이 학자, 학자금을 전부 지급을 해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또한 이제 그 재학 중에서도, 어, 우수한 학생들에게는 외국에서 유명 대학과 자매 결연을 맺어서 그곳에서 학점을 취득을 하면은 우리 학교에서 취득한 학점으로 인정을 해서, 어, 인정을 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렇다면은 국가에서 막대한 예산을 들이고 정력을 들여서 이러한 우수한 두뇌 인력을 양성을 했다. 졸업을 한 후에 과연 이들이 어떻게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느냐 하는 이러한 진로 문제, 이런 것도 저희들이 관심이 가는데 그런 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우선 저희 대학의 목표로서는 저희 대학을 졸업하고 일반 산업체나 회사에 취직을 한다고 한 학생은 실패한 학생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그 학생 모두가 아, 박사 과정을 전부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해서 우리나라의 그 과학기술 분야에 어떤 선도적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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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무쪼록 어, 우리나라에서 이 새로 설립되는 과학기술 고등학교가 외국의 유명한 그러한 과학기술 고등학교, 아, 과학기술 대학을 에, 능가할 수 있는 그러한 훌륭한 대학으로 발전시키도록 좀 애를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본부장님, 연일 수고가 많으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과학기술대학 영재들의 요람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학을 예, 설립하고 이 공사가 지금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위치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 위치는 대덕연구단지 내 예, 대전시 구성동 사백 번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대지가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광활한데요.
예, 지금 약 십만 평이 되겠습니다.
몇 평이나 되나요? 네. 건물도 지금 상당히 그 산뜻하고 훌륭한 모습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 건물 동수는 지금 어떻게 구성되어 있습니까?
네, 총 삼십이 동에 삼만 사백 평이 되겠습니다.
네, 이 설계는 우리 한국에서 한 건가요?
예, 한국에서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건물을 착공한 것은 언제쯤 됩니까?
예, 팔십삼 년 십이월에 토목부지 정지공사를 착수해서 팔십사 년 삼월에 건축을 착공했습니다.
네. 네. 네, 여기서 그 시청자를 위해서 건물 하나하나를 좀 소개를 해 주실까요? 네.
예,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것이 무슨 건물입니까?
바로 앞에 보이는 것이 대학본부입니다.
네.
대학본부로서 예, 교무처, 학생처, 사무국, 기획실, 교환실과 방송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과학기술대학의 모든 그 살림을 맡을 수 있는 그런 부서가 되겠군요.
예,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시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바로 옆에 지금 한참 건축 중인 건물이 제일 호관입니다.
네. 네.
여기 교학관으로서 여기는 삼십 명, 육십 명 단위의 강의실과 실험 실습실, 그 다음에 개인 교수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저쪽 멀리 보이는 <clears throat> 건물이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네.
도서관 규모는 이천육십구 평으로서 십만 권의 장서를 보관할 수 있는, 어, 창고가 준비되어 있으며 열람석으로서는 육백팔십삼 석이 되겠습니다.
네. 네.
완전 개가식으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네. 규모로 봐서도 그렇고 또 시설면으로 봐서도 에, 상당히 그 훌륭한 도서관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네.
다음이 예, 학생회관이 되겠습니다.
네.
학생회관은 휴게실, 매점, 이용실, 음악감상실, 방송실, 그 다음에 연구세미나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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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한 건물 하나하나 좀 특성 있는 건물에 들어가서 내부를 좀 설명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본부장님, 여기가 그 학생들 기숙사 같아요. 예, 들어가셔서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기숙사. 예.
네. 아주 방이 넓고 시원하게 생겼군요.
예.
예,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지금 이쪽에 있는 것이 지금 학생 이인용 옷장이 되겠습니다.
아, 네.
옷장을 만들면서 저희들이 좀 특이하게 고안을 했습니다.
네.
옷을 걸고 간단한 책도 꽂을 수 있고, 에, 서랍이 예, 넣을 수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특별히 고안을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또 옷 자기들 네, 서랍도 있고. 네. 너무 좀 호화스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인용 침대가 되겠습니다. 예, 예, 특히 예, 장시간 공부를 할 수 있는 의자를 예, 특별히 저 하이팩 인체공학을 예, 검토한 그 의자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아하. 네. 네.
그래서
의자가 정말 저희들이 평상시 본 거하고 조금은 특이하네요.
예, 예,
이렇게 허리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이.
예, 예.
아, 네.
그리고
시설이 똑같이 전부 이 기숙사동은 마련되어 있겠죠?
예, 똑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특이한 것은 저쪽에 있는 저 예, 코드 나온 것이 예, 의학을 이십사 시간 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예, 검토를 해낸 시설이 되겠습니다.
네. 아하. 네. 네, 이곳은 무엇 하는 곳입니까?
예, 이 건물은 예, 실습동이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학생들이 들어오면은 예, 기계 공작실로서 예, 공작 기계 다루는 법을 초보부터 배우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도 많은 그 크고 작은 공작 기계들이 많습니다만은 현재 있는 거 외에도 아직도 앞으로 많이 또 들어와야 되겠죠?
네, 현재 들어와 있는 장비는 기계 선반과 밀링 장비 외에 다수가 들어와 있습니다만 앞으로 들어올 장비는 컴퓨터를 위시해서 많은 장비들이 들어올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시설면으로 본다면은 국내의 어떤 그 대학이라든가 또 이 과학기술 그 관계되는 기관보다도 좋은 그 기계들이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저희들 학교는 우선 에, 실습을 위주로 하는 에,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많은 장비들이 확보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본부장님, 여기가 실내 체육관인데요.
네.
우선 실내 체육관의 그 규모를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예, 체육관의 건평은 구백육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구백육십육 평으로서 경기 종목은 배구, 농구, 에, 탁구, 배드민턴까지 시합을 할 수 있는 예, 규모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배구라든가 농구 이런 것은 어떻게 규격은 국제 규격으로 다 맞춰 있습니까?
예, 국제규격으로 맞춰 있습니다.
네. 예, 지금 이 실내가 그 상당히 저희가 보기에는 우아하고 또 아주 보기가 좋은데 아직 공사는 조금 좀 완공이 안 된 것 같아요.
예, 아직도 예, 마무리 손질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과학 대학생들만이 운동하는 것보다도 좋은 그 경기가 있으면 유치해서 경기를 또 할 수 있겠네요.
예, 가능하면은 그렇게 됐으면 저희들 학교도 좋겠습니다.
네.
예.
대전시 중구 구성동 대덕연구단지 내에 십여만 평에 세워지는 한국과학기술대학. 고도 산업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고급 과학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세워진 영재교육의 요람이라고 할 수 있는 한국과학기술대학이 명실공히 세계 속의 한국의 과학기술대학이 되도록 다 함께 기원해봅니다.